안녕하십니까, 코인 데일리입니다. 어제 시장을 짓눌렀던 공포가 무색하게 비트코인이 구만 천 달러 선을 단숨에 회복했습니다. 시장은 유동성 회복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인지 아니면 전고점을 향한 새로운 랠리의 시작인지 팩트와 데이터로 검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놀라운 회복세를 보인 간밤의 시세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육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구만 천칠백오십오 달러를 기록하며 중요 저항선을 돌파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칠 점 오구 퍼센트 급등하며 심리적 지지선인 삼천구 달러에 안착했습니다. 특히 솔라나는 십 점 일이 퍼센트 폭등한 백삼십구 달러, 리플은 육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한 이 점 일육 달러를 기록하며 시장 전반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의 배경에는 두 가지 핵심 팩트가 있습니다. 첫째, 보수적 투자의 대명사 뱅가드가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거래를 허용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거대 기관 자금의 진입 장벽이 무너졌음을 의미합니다. 둘째, 오늘 밤 진행될 이더리움 푸사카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기술적 반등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거시경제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월 의장의 경제가 더 단단한 기반 위에 있다는 발언은 초기엔 긴축 우려로 해석되었으나 시장은 이를 경기 침체, recession 없음으로 재해석하며 안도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밤 발표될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지표가 예상치에 부합한다면 이러한 골디락스 기대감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 급등의 진짜 원인은 온체인 데이터에 있습니다. 지난 하락장에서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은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즉, 개미들이 던진 물량을 고래들이 받아 개인 지갑으로 옮겼다는 뜻입니다. 현재 매도 가능한 유동성이 말라버린 상태, 서플라이 쇼크이기 때문에 약간의 매수세만으로도 가격이 크게 튀어오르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관점입니다. 비트코인은 가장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구만 달러를 강하게 뚫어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구만 달러 선을 지지선으로 바꾸는 retest 과정입니다. 이더리움 또한 삼천 달러 위에서 마감한다면 업그레이드 이슈와 맞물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확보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알에스아이 등 보조지표도 과매도 권역에서 벗어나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종합하겠습니다. 시장은 공포를 딛고 강력한 브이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급등에 따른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비트코인 구만 오백 달러, 이더리움 이천구백오십 달러 부근의 지지력을 확인하고 진입하는 눌림목 전략이 유효합니다. 방향은 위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상승장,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십니까? 뱅가드의 진입이 시장에 미칠 장기적 영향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급변하는 시세에 대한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